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요, 바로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약간 상회를 하면서 다소 좀 조정을 받는 흐름으로 보였어요. 우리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틀 연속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었는데요. 오늘 뭐 아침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 우리 국내 증시도 조정을 받으려나요? 일주일 마무리 잘해보시죠. 오늘 특별히 아이엠티 종목 좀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영상 빠르게 키게 되었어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단식으로 좀 내려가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가운데 오늘 바로 삼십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했다라는 점이죠, 여러분. 그쵸? 특히 이 반도체 공정장비 기업인데 이 아이엠티가 주로 이제 방산이라든지 또 시뮬레이터, 뭐 위성 장비, 뭐 국방 관련해서 계속적인 제품, 토탈 솔루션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이엠티가 바로 차세대 반도체인 이 에이치비엠 반도체 레이저 세정 기업으로 크게 부각이 되면서 여러분 지금 에이치비엠 반도체는요, 바로 이 수율 싸움인데 바로 이 세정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정, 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이 아이엠티의 세계 최고 수준의 이 세 가지 기술을 좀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는 이 레이저로 하는 이 세정을 들 수가 있고요. 두 번째가 뭐예요? 자, 씨오투 세정. 세 번째가 자, 이유브이 마스크 세정입니다. 이렇게 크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세계 최초의 삼백 와트 레이저 세정 기술 개발 소식과 함께 이렇게 크게 오늘 삼십 퍼센트는 크게 먹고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준 거죠. 여기에 특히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세계 최고의 반도체 회사들이죠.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자, 티에스엠씨까지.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게 신규 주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재료가 뭐예요? 삼성전자가 재료입니다. 삼전이. 특히 매물대 뚫었고요. 이제 상으로 올라갈 각인데 앞전 거래량도 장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월요일날 당장 점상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특히나 이 루닛 엄청나게 이슈가 됐던 이 종목 또한 기술성 평가가 에이에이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아이엠티 같은 경우에도 소부장 최초입니다. 기술성 평가에서 에이에이로 바로 특례 상장까지. 근데 지금 시총 얼마라고요? 이천억대에 불과한 한참 저평가. 지금 딱 증시의 반등 지점이기도 하고요. 어디까지 갈지 전 정말로 기대가 돼요. 다음 주요. 특히 국내 유일의 극자외선 마스크 레이저 베이킹 장비 사업까지 영위하다 보니까 굉장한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전부터 갑작스러운 급등과 함께 이만 원, 지금 이만 칠천삼백 원이니까 이만 사천 원 되돌파를 일단 하면서 이렇게 기분 좋게 이만 칠천삼백 원에 마감을 했다라는 점이죠.
더군다나 유통 물량도 없기 때문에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올라갈 종목들, 올라갈 조건들 다 갖추고 있어요. 최근에 지금 뭐 어때요, 여러분? 어제 오늘 시작인가? 왜요? 오늘 테마주 말고는 그나마 반도체만 좋거든요, 흐름이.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여러분 앞으로 이 흐름 굉장히 좀 탄력적으로 또 계단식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면서, 지금처럼 오늘 무려 삼십 퍼센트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 아이엠티가 또 가지고 있는 새로운 이슈가 될 만한 재료들, 특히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 건, 현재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 편하라고 현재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홀딩하신 분들 한 분 한 분 소통하면서 제가 차근차근 대응해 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정보를 좀 미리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삼십 퍼센트 급등 나온 시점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관련 종목 다 공개할 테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 저한테 미리 사전에 이렇게 좀 빠르게요. 아이엠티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아이엠티 아이엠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아이엠. 그러면 제가 정보는 일단 빠르게 갈 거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중간 일자라 보내시게 되면 좀 빠른 피드백이 또 가니까 여러분 기회 잡고 가시길 바랄게요. 왜 여러분? 결국 정보는요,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로 편안한 마음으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아이엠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그럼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여러분 또 시월달 맞이해서 특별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 영상 끝에요. 여러분 제 영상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잘 들으시고 또 여러분들 기회 만드시고 무엇보다 선물을 꼭 한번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아이엠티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주춤에 떴던 종목일 수도 있겠지만 상한가 기분 좋게 경신하면서 무려 삼십 퍼센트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일 달러 진 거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자, 과연 다음 주의 주가 흐름은 다시 한번 이 흐름 그대로 계단식으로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부분인데요. 이미 여러 아이엠티는요, 여러 영역에서 뭐 방산 시스템, 뭐 시뮬레이터, 위성 장비, 국방 소프트웨어 등의 관련 제품, 또 토탈 솔루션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단 말이에요. 무엇보다 결정적으로 바로 삼성과 엮이면서 세계 최초입니다. 이유브이 장비 개발까지도. 사실 건식 세정도 좋은데요. 회사는 국내 유일로요, 극자외선 마스크 레이저 베이킹 장비 사업을 전개하는 등의 기술력 또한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특히 해당 기술은 바로 이 삼성전자와 공동으로 개발을 했다는 점도 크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이제 부각될 거라는 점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그럼 이쯤 돼서 여러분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을까라는 부분이고, 다 남아있다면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기 때문에 이러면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오신 재료가 나와준 이후로 다시 한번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부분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앞으로 나올 호재와 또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서 어느 타이밍에 내 가져갈지 또 매수, 매도 그 타이밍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더군다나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해요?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개입을 또 하겠죠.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제가 공유해 드릴 거고, 특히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여러분 정보가 없다 생각하시면 정말 여러분은 대응할 수 있는 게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단순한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이렇게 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요, 어떻게 해요? 이런 정보를 등에 업고 가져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왜요? 가장 중요한 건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고점에서 떨어지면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는 많았기, 지금은 다르죠. 오히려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기 때문에 더 크게 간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이 아이엠티 관련해서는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호재 정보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자, 아이엠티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아이엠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빠른 정보와 함께 빠른 대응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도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따로 질문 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또 문자 확인하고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제 마침 또 주말입니다. 최대한 주말을 활용하셔서 준비하시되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또 지속적인 성투와 함께 여러분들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제가 여러분 시월달 특별 선물 공개하기로 약속했잖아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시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아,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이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십이만 팔천사백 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오 개월 만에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사월 삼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이십만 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에다가 자본금도 삼백억, 총계 이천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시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차 전지로 엮여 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에이아이, 특히 요즘에 에이아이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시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